안녕하세요. 이상훈입니다. 이번 시간은 실험연구원을 위한 통계학, 중심극한 정리와 표본 통계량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정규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 x의 확률 계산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 문제는 다 풀어보셨죠? 그런데 문제를 풀면서 좀 의구심이 들지 않았나요? 우리는 실험연구원들이고 통계학 자체를 공부하는 것이 아닌 실험 결과 분석의 도구로서 사용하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문제를 풀 때 비현실적이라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정규분포의 확률을 구하는 문제들은 하나같이 실무에 써먹을 수 없는 비현실적인 예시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어떤 경우도 모평균, 모분산을 알 수 없습니다. 소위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측정의 결과를 가지고 확률 밀도 함수를 그린다면 자료가 몇 개 이상이면 될까요? 백 개? 천 개? 얼마라고 말할 수도 없고 얼마의 자료가 필요하다고 해도 우리는 그만큼의 시험 분석을 하지 않습니다. 모집단에 대해 알아보기 위해 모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경우는 거의 없으므로 모집단에서 일부의 표본을 뽑아 이들을 기초로 전체 모집단에 대한 추론을 하게 됩니다. 모집단이 평균 뮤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정규분포이고 여기에서 n개의 표본을 무작위로 뽑는다고 할 때 i번째 값을 xi라고 하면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해서 엑스엔까지 쓰고 거기에 물결 표시 n 괄호 열고 뮤, 시그마 제곱으로 표시하는데 이 경우 xi들은 평균이 뮤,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합니다. 각각의 표본을 추출할 때 모집단이 같으면 동일한 분포를 따른다고 해서 identically distributed로 표기하고 각각의 표본이 뽑힐 때 서로 영향을 주지 않는다면, 즉 서로 독립이라면 엑스 원, 엑스 투에서 엑스엔까지를 표본 크기 n인 확률 표본 혹은 임의 표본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아이아이디를 추가해서 표시합니다. 아이아이디는 Independent and Identically Distributed의 약자로 서로 독립이고 동일한 분포를 따른다는 표시입니다. 만약 엑스 원부터 엑스엔까지의 확률 변수가 서로 독립이고 동일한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하고 관심 있는 모수가 뮤였다면 직관적으로 표본 평균 X바, X바가 뮤에 대한 정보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때 엑스바를 확률 표본의 함수라고 할 수 있는데 이와 같이 측정 가능한 확률 표본의 함수를 통계량이라고 합니다. 측정 가능하다는 것은 자료를 이용하여 계산이 가능하다는 것으로 미지의 모수가 포함되어 있으면 측정 가능하다고 볼 수 없겠죠. 기초통계학에서 주로 따지는 통계량은 표본 평균, 표본 분산, 표본 비율 등입니다.
모집단 전체를 조사하는 것은 불가능하므로 표본으로부터 모평균 뮤를 알아보려고 합니다. 모집단에서 n개의 확률 표본 엑스 원에서 엑스엔까지를 얻고 이들의 표본 평균 x바를 구했다고 할 때 x바가 모평균 뮤를 얼마나 잘 설명하는지 보기 위해서는 x바에 대한 통계적 성질을 유도해야 됩니다. 이렇게 우리가 관심을 갖는 임의의 통계량에 대한 확률 분포를 표본 분포 혹은 표집 분포라고 합니다. 여기서 주의해야 할 것은 표본 분포는 표본의 분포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고 표본 통계량의 분포를 의미한다는 것을 구별해야 되겠죠. 이것에 대해서는 뒤에 더 자세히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x바의 통계적 성질을 유도하기 위해 표본평균 x바의 기댓값과 분산을 알아보겠습니다. 표본평균의 기댓값, 즉 표본평균의 평균은 이 x바로 나타낼 수 있고 x바를 풀었으면 엑스 원에서 엑스엔까지의 합을 n으로 나눈 값이죠. 확률 변수의 선형 변환에 따른 기댓값의 성질에 따라 상수 n분의 일은 앞으로 나오고 엑스 원의 기댓값 플러스 엑스 투의 기댓값 플러스 이런 식으로 엑스엔의 기댓값까지 더한 값으로 쓸 수 있습니다. 엑스 원, 엑스 투라고 하는 것은 뽑은 순서를 구별한 표현일 뿐 각각의 독립이고 동일 분포를 따르는 확률 변수이므로 각 기댓값은 모두 뮤이고 그 더한 수는 n개가 되겠죠. 그래서 표본 평균의 평균은 모평균 뮤가 됩니다. 그 다음 표본 평균의 분산을 구하면 마찬가지로 x바를 풀어 썼을 때 엑스 원, 엑스 투, 엑스엔은 확률 표본으로 서로 독립이므로 n제곱분의 일 곱하기 각 확률 변수의 분산의 합으로 나타낼 수 있습니다. 원래 여기에는 분산항뿐만 아니라 covariance로 표시되는 공분산항도 존재하지만 각 확률 변수 엑스 원, 엑스 투 등이 서로 독립이므로 각상의 확률 변수의 공분산은 영이 돼서 분산항만 남게 되고 결과적으로 n제곱분의 일 곱하기 n개 시그마 제곱의 합이 되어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분산을 n으로 나눈 값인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됩니다. 그래서 임의 모집단, 다시 말하면 모집단이 어떤 분포를 따르는가에 상관없이 표본 통계량인 표본 평균의 기대값은 모평균 뮤이고 표본 평균의 분산은 모분산의 제곱을 표본 크기로 나눈 n분의 시그마 제곱이 됩니다. 그리고 완성된 식에 따르면 표본 크기 n이 증가할수록 표본 평균의 분포는 뮤를 중심으로 점점 밀집된 분포를 나타낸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표본 평균의 기댓값과 분산이 모평균, 모분산과 어떤 관계인지는 알았는데 이런 통계적 성질만을 가지고 표본으로부터 모평균을 추정할 수는 없습니다. 더구나 모집단의 분포도 정규 분포라는 보장이 없고 비정규 모집단에 대한 표본 평균의 확률 분포는 더 알 수가 없죠. 표본 평균의 확률 분포에 관심을 갖는 건 표본 평균의 평균이 모평균이므로 표본 평균의 확률 분포를 알면 그 모평균을 추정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때 통계학에서 아주 중요한 발견을 하게 되는데 그것이 중심극한 정리입니다. 중심극한 정리는 확률 변수 x의 분포가 정규 분포가 아니라고 해도 표본 크기가 커지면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 분포에 가까워진다는 성질을 말하는데, 표본 크기가 얼마나 커져야 하면 어, 일반적으로 삼십 이상으로 봅니다. 모집단의 형태에 따라 삼십보다 더 클 수도 있고 삼십보다 작아도 표본 평균의 분포가 정규 분포에 근사할 수도 있으므로 통계학자들은 사실 삼십이라고 딱 잘라 말하는 것을 그리 좋아하지는 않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우리 같은 실험 연구원들은 실무에서 뭔가 기준을 두고 일을 해야 하기 때문에 표본 평균이 정규 분포를 따르는 표본 크기가 삼십 이상이라고 정할 수밖에 없겠습니다. 이렇게 되니까 모집단의 확률 분포가 어떤 모양이라고 해도 상관없이 그 모집단으로부터 추출한 표본의 평균은 표본 크기 삼십 이상일 때 정규 분포를 따른다고 할 수 있고, 이 사실로부터 우리는 모평균을 추정할 수 있는 실마리를 얻게 됩니다. 중심극한 정리의 발견으로 통계학은 그야말로 비약적인 발전을 이루게 되죠. 그리고 앞에서 본 표본 평균의 성질에 따라 표본 크기 삼십 이상일 때 표본 평균은 모평균을 평균으로 하고 모분산을 표본 크기로 나눈 값을 분산으로 하는 정규 분포에 근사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표본 평균 x바라는 확률 변수를 z로 표준화하면 표준화한 확률 변수 z는 확률 변수 마이너스 모평균 나누기 모표준 편차이므로 x바 마이너스 뮤 나누기 루트 n분의 시그마가 되고, 이 z는 평균이 영, 분산이 일인 표준 정규 분포를 따릅니다. 한 번 더 정리하자면 모평균이 뮤, 모표준 편차가 시그마인 임의의 모집단에서 표본 크기 삼십 이상의 표본을 여러 개 추출하면 각 표본의 분포는 모집단 분포의 형태와 당연히 같을 것이고, 이런 분포는 우리가 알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각 표본의 표본 평균들은 뮤를 모평균으로 n분의 시그마 제곱을 모분산으로 하는 정규 분포를 따른다는 거죠. 그리고 이런, 어, 표본 평균 같은 통계량의 분포를 표집분포 혹은 표본 분포라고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런 사실을 가지고 모평균을 어떻게 추정하는지 알아보겠습니다.